나랑 친구할래?
저거 초성 퀴즈야? 닉네임? 정답 우치엘조. 바로 맞춤. 걔 뭐해? 내려와라 새끼야. 바로 그냥 한번 굽어. 아! 뭐차 너무 좋은걸? 와, 우리 프로필 공짜다! 공짜 너무 좋아. 해줘 배달.
트루퍼야, 나무로 돌아가자.
비상.
우와, 나랑 친구할래?
이건 정말 논란이 있겠는걸? 바로 그냥 병신! 바로 그냥 하울링 캐리어. 오케이, 잡았고. 휘발려나. 아!
누가 나를 불렀나?
쉬바 채팅! 설교 신고 좀 해주세요 하는데 내가 왜?
날 좀 도와줬으면 좋겠.
내가 왜? 할 이유가 하나도 없지요? 너희 새끼 뭐해? 아! 너무 서운한 그런 인걸? 그래, 네가 정면 봐라.
잠시 개입하겠습니다.
바로 그냥 킬 캐치 디테일 보셨나요? 엘프리데 스킬을 흘리면서 마를렌 딱 킬 캐치하는 그런 디테일. 아, 왜 이렇게 강해?
지금 판 들어가는 거 보니까 반갑습니다. 뭐 회개 안 하고 뉘우치지 않는다 하는데
날 좀 도와줬으면 좋겠는데.
얘 왜 안 나와? 무섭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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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섭지. 도망가 임마. 어! 갑자기 돌진해버리기. 반응을 할 수 없거든요 이게.
내가 널
어? 뭐지 이상한 느낌은? 내가 구해줄게. 도망가 10년들아. 바로가 천상의 하모니. 나도 그냥 음흉하게 디티 깔아버리기. 그냥 마구마구 배달해버리기.
날 좀 도와줬으면 좋겠는데.
마구마구 배달해버리기. 그냥 구석으로 몰아버리기. 뛰어버리기. 잡기 해버리기.
사냥
살다 보면 그럴 수 없는 새끼. 배우러씨. 캐리어. 나 지금 짱구야 짱구. 이거 어떻게 막을 거임. 뭔 근클이여. 너 신발 하나잖아. 두 개야 이 새끼야. 알고 계셨나요? 사람의 발은 두 개이기 때문에 신발은 두 짝을 신어야 한다는.
사냥.
바로 그냥 베어러시.
큰 나무! 엄청 큰 나무를 구해줄게.
어어? 나 들었어 들었어. 이 10년 어딨어? 여기거든요? 이 10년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혼자만 살라고 있어. 바로 그냥 잡기. 내가 제일 싫어하는 행동을 했어. 이 아주 사탄 들린 새끼. 팀을 그냥 다 버리고 그냥 트리가 저렇게 막 기반하면서 돈구쇼를 하고 있는데 아주 혼자만 살라고. 아주 마귀가 들렸어 마귀가. 깔끔하게 실전 절명 콤보로 잡는 모습 보셨나요? 진짜 이게 탱커 캐리가 아닌가.